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나, 둘, 셋, The Whales
The Whales 입니다.
But You 앨범 발매와 함께 Nothing But You라는 공연을 준비하고 있죠. 그 와중에 이제 진짜 뭔가 저희가 이제 공연을 홀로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좀 무리가 있진 않을까 생각하면서 걱정하고 있던 찰나에 준서와 석훈이 형이 또 대활약을 하면서 야심작이 어마어마하게 탄생하고 있다는 찌라시를 옆에서 드립니다.
맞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모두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저희가 그 공연할 때 준석훈 공연 이후로 더웨일즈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쵸.
이제 함성을 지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기대가 됩니다. 저는
처음으로 관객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더웨일즈 공연.
더웨일즈 공연인데, 네, 그렇죠.
그렇죠.
Nothing But You라는 그 제목이 공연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일단 앨범 발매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뭘 찍었죠.
그렇죠.
네, 발매를 하면서 뭔가 또 찍었는데 굉장히 재밌게 찍었죠. 네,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아주 신나게 찍었어요. 네. <laughs>
저는 그 함성이 떼창도 포함인가요?
그렇죠.
아, 그래요?
떼창 포함 아니에요.
아, 그래. 그럼 저는 떼창.
포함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네.
준서가 근데 진짜 곡을 쓸 때 약간 이제 팬분들과 호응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형태로 좀 곡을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죽으면 안 돼.
그래서 그런 게 아마 응파분들에게 잘 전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뭔가 특별한 모먼트는요, 저희가 기존에 발매했던 곡이 버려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재해석되면 어떤 색으로 비춰질지 기대해 주셔도 좋다는 거. <laughs> 네, 그런 걸 좀 언급하고 싶네요.
뭐 일단은 그쵸.
취지?
일단은 준석훈 공연에 저희가 처음 했던 곡인데 저희가 이제 더웨일즈랑 그걸 같이 완성을 해서 음원을 내려고 준비를 해봤고, 그리고 곡 내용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죠.
내용은 이제 제목에 의미가 들어있는데요. 제목의 뜻은 하지만 너입니다.
오.
그러나 너.
아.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래도 너.
그렇죠. 아무래도.
어.
명언을 한번 해주세요. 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그냥 무척한 일들은 이제 시도 때도 없이 일어나곤 하죠. 그렇지만 이제 잘 이겨내고 행복하게 모두 하루 잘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laughs>
저희 일단 위치가
아, 그쵸.
그쵸.
저희 더웨일즈에서 해본 적 없는 위치로 공연을 네.
그쵸. 네. 저희가
그것도 그렇고 이제 더웨일즈, 저는 이제 더웨일즈가 이제 4명이 다 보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목소리에 계단이 있네.
하는, 네, 그런 묘미도 있지 않을까.
그 준석훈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곡들이 이제 더 웨일즈로 완전체가 되면서 이제 좀 어떤 사운드를 완성시켜 냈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약간의 신곡도 있을 거고 이 공개곡.
이 공연에서만 들으실 수 있는 신곡이 될 수도 있어요. 발매를 안 한다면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와야겠죠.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저를 제외한 이 모든 세 명의 멤버가 진짜 한국에 있는 최고의 연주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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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공간에서 연주를 한다? 전 숟가락만 얹어도 정말 영광일 뿐입니다. 이번 공연 기대하셔도 <laughs> 이번 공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정말 기깔난 연주하는 이 세 명의 호흡과 안정적인 숟가락 <laughs> 기대해주세요.
왜 너?
더 웨일즈.
예.
형이 한번 해주세요. 끝인사.
준성 해주세요.
준서 해주세요.
<laughs> 자꾸 왜
아, 준성 너무 말이 없어가지고.
준호
형이랑 저랑 똑같아요.
둘 다 비슷해요.
둘이 같이 할까요?
아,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The Whales.
<laughs> 야, 뭐 이래 인사가.
오디오가 꺾이네.
이게 뭐야? 뭐 제가 더 좋아하죠. 네.
아니요,
제가 더 좋아하죠.
와.
네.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럼 포옹으로 한번.
제가 더 좋아. 네, 제가 더 좋아하죠.
포옹으로 한번.
아, 예.
아름다운 더 웨일즈입니다. 아름다운 더 웨일즈예요. <laughs> 아름다운 더 웨일즈.
아, 그때 처음 그때가 생각나네 갑자기.
네.
그 옛날.
제일 어색했을 때.
아, 맞아.
네, 둘이 그냥 거의 그냥 남남이었거든요.
아, 근데 자꾸 이런 거를 이제 물어보면 다시 또 그때로 돌아간다고.
그렇지.
아니, 포옹이 좋네요.
네.
유대감이 생기는.
기대감이 생긴다.
네. 어.
기억이 초점을 잃어가도 But you, but you 곁에 머무를게. But you, but you don't need anything but you.